안녕하세요. 생활 속 경험으로 관계 조각하는 사람 김혜인입니다. 오늘의 인간관계 아 이러니 주제는 패밀리, 가족입니다. 당신에게 가족은 어떤 의미인가요? 내게 가족은 된장입니다. 별별 콩들이 한솥에 모여 삶아지고 절구에 찧어 별별 메주로 매달리죠. 짜디짠 소금물과 함께 옹기서 부글부글 보글보글 익어서 구수한 된장이 되듯 가족은 마음앓이 하다가도 결국 나를 깊게 키워주는 존재입니다. 쉬운 일이 어렵고 어려운 일이 쉬운 게 가족입니다. 일정 기간 서로 같은 문화와 생활을 공유했기에 이성으로만 판단할 수 없는 관계가 된 것이죠. 피를 나눈 가족은 어려울 때 더욱 큰 힘을 발휘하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함께라는 부분에 치우쳐서 가족 구성원 간의 최소한의 존중마저 저버릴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남보다 못하다 여길 때도 있죠. 밖에서 화난 일을 내 편 의미 잘못 적용해서 되돌릴 수 없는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줍니다. 내가 상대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살지 않듯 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 자식도 한번 살펴볼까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말고 상대를 대함이 핵심입니다. 서로의 이상과 기대를 강요하면 양쪽 모두 불만을 느끼며 힘들 뿐이죠. 그동안 존중을 존경이란 단어와 혼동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사랑하지만 존중은 기분대로였습니다. 이상적인 부모 모습을 그려놓고 모든 판단을 내 중심대로 했기 때문이죠. 철학자 기시미 이치로님은 부모님을 간호하다 깨달은 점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뭔가 하지 못하게 된 부모를 가엽게 여기는 것도, 뭔가 잘하게 된 부모를 칭찬하는 것도 부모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지 않는 행위다. 칭찬이란 내려다보는 시선이며 자신의 이상을 부모에게 강요하는 것이다. 가엽게 여기는 마음도 실은 내려다보는 시선에서 오는 감상이다. 존중은 살아있는 모든 것에 가져야 할 마음가짐입니다. 존중과 내려놓음이 적절히 스며들어 함께하는 가정이 많아지길 기대합니다. 적용해보세요. 관계 속 당신은 빛나는 촛불입니다.